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로토 15회차. 좀 아쉽네요. 생각을 좀, 처음대로 또 했으면은, 그래도 3등이나 2등 정도 될 수 있었는데, 좀 고민을 해서 꺾어갖고 틀렸네요. 일단은 그래도 16회차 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마요르카 대 그라나다고요. 일단 무승부는 없어 보입니다. 무승부는 일단은 무승부가 좀 이렇게 세 번이 나온 부분이 있고, 그리고 역배도 이렇게 두 번 나온 게 있고, 이번 경기 역배를 배제를 해야 될 것 같고, 네, 이번 경기, 그 다음에 3번 경기, 3번 승무패. 여기도 원래 무나 역배, 여기도 이변 자리가 되게 많이 나왔고 무나 역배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 갔으면은 2등인데 아쉽네. 일단은 네, 정배가 12번 경기 이렇게 좀 나와서 여기도 좀 꺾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패턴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또 프로토 분석해 놓은 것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르카 대 그라나다. 마요르카 그라나다는 저는 일단은 마요르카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프로토도 오늘 굉장히 경기가 많습니다. 토요일 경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라나다가 마요르카한테 좀 강한 면은 있어요. 강한 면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겠지만, 그렇지만 여기서 폴더스를 저 4.35로 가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는 것 같고, 저는 1.7배당 마요르카 승보겠습니다. 얘네가 핸디가 어떻게 되지? 네, 승보고요. 2번 경기 몬차 대 칼리알리. 일단 역배는 배제하고요. 역배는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몬차 칼리알리 여기는 무승부까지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승무 사이드로 봅니다. 승무 사이드. 이번 경기가 이변이 가장 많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역배당 안 나왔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무승부가 나올 또 타이밍이긴 해요. 그래서 물론 뭐 몬차가 더 괜찮긴 한데 배당 자체가 일단은 배당보다도 투표율 자체가 배당은 1.9배당 받았고요. 몬차는 여기는 승두 보입니다. 승.
이게 뭐죠? 여기 승, 그다음 얘도 승, 승무 사이드 봅니다. 승무. 3번 경기 우디 대 토리노. 여기는 무패 사이드 같고요. 토리노 저는 무 같아요. 무승부 같고 토리노는 무승부, 무패 사이드입니다. 무패. 이게 우디도 지진 않을 것 같기 때문에 2.85 배당 받긴 했는데 요거는 무승부 같아요. 저는 무승부 같고요. 4번 경기 샬레르니 대 렐체 2.55에 3.05에 2.4 배당 받았고 여기도 무예요. 저는 여기도 무승부 봅니다. 여기도 무승부. 5번 경기 헤타페 대 지로나. 전 여기도 무승부예요. 헤타페 지로나. 여기도 이렇게 무패 사이드로 봅니다. 무패. 무패 사이드로 보고요. 그 다음에 왜냐면 일단 거의 지로나로 좀 많이 몰리지 않을까. 지로나 그래도 많이는 몰리진 않았는데 지로나가 좋긴 하죠. 근데 헤타페도 지진 않을 것 같고 했을 때 만약에 간다고 하면 지로나로 가긴 할 것 같아요. 저도 지로나로. 근데 이변이 나오면 무승부까지 일단 폴더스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일단 헤타페로 지로나를 좀 넣어보고 6번 경기. 원래 여기가 6번까지가 하나로 와야 돼. 하나로. 그래야지 뒤에서 이제 확률상 승무패 등수해야 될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렇습니다. 6번 경기 프로시노 대 라치오. 라치오가 지금 많이 몰렸거든요. 라치오가 78, 71% 정도. 라치오를 승 쪽으로 많이 본다는 거죠. 프로시노하고 라치오. 당연히 라치오 쪽으로 많이 볼 수밖에 없죠. 배당도 그렇고 여기도 6번 경기도 사고가 나는 자리긴 하죠. 6번 자리. 6번. 일단은 패를 좀 빼놨는데 일단 6번 자리. 정배가 물론 또 나올 수 있겠지만 그래도 5개가 정배가 나왔다는 거를 감안했을 때 여기는 무승부 한번 받쳐야 되지 않을까. 3.35 배당. 저는 무승부로 이렇게 봅니다. 무승부. 무승부. 나치오 가실 분 나치오 가셔도 뭐 그건 상관없습니다. 일단 하나로 찍어보는 겁니다. 7번 경기 세비야 대 셀타 경기고요. 세비야 셀타. 셀타. 67% 받았고요. 1.84에 3.25에 얘네는 서로 무승부 빈도수가 상당히 높다는 거, 그거를 염두를 하셔야 되고, 세비야 승은 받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요. 일단 7번 자리 여기서 무승부까지는 받쳐야 되지 않을까. 무승부.
이렇게 봅니다. 다음 8번 경기 AC 밀란 대 엘라스 대 AC 밀란. 대부분 다 밀란 사이드로 보겠죠. 이것도 밀란. 왜냐면 얘네도 유로파 뛰고 온 팀은 또 사고를 친단 말이에요. 세비야도 얘 뛰고 왔나? 뛰고 온 팀들은 조심하셔야 돼. 이 사고나 사고. 사고나요. 밀란. 얘도 사고 날 수 있어요. 사고 날 수 있어요. 일단은 무패 사이드는 맞는 것 같아요. 밀란. 밀란 사이드를 보고 이변이 나오면 무승부까지. 다른 거랑 좀 봐야 돼요. 투표 1위라고 2위하고 얘가 2위 투표이기 때문에 충분히 날 수는 있다고 봅니다. 9번 경기 라스팔마 대 알메리아. 이거는 라스팔마 얘네도 무승부 빈도수가 상당히 높다는 거, 그걸 감안을 해야 되고요. 일단 라스팔마 사이드로 보겠습니다. 라스팔마. 그리고 요 배당에서도 7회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적입니다. 7회. 그렇고요. 10번 경기 비아레알 대 발렌시아. 요거는 무승부 봅니다. 무승부. 무승부 또는 역배당 봐요. 저는 비아레알 발렌시아. 요거 사고 날 수 있습니다. 비아레알. 비아레알도 유로파 뛰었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발렌시아한테 뒤질 수 있습니다. 저는 비아레알 승 안 보고요. 발렌시아 무패 사이드입니다. 무패. 무패. 11번 경기 아탈란타 대 피오렌티. 아탈란타도 피오가 아탈란타에 쉽게 잘 안 지거든요. 안 져 또. 얘도 유로파 뛰고 왔죠. 피오도 뛰고 왔고. 그러면 얘는 뭐냐? 무승부죠. 얘는 무승부. 이들은 그냥 비겨라. 무승부. 피오 아탈란타 무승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오, 그 다음 경기가 라이오 대 베티스. 일단 라이오 승은 안 가져갑니다. 라이오 승은 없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요. 그랬을 때 이거를 무승부로 갈 거냐 패로 갈 거냐 했을 때 고민입니다. 고민은 2.80 배당 역배당이 좀 나오는 그런 배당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무승부 같긴 한데 역배당도 이렇게 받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13번 경기 인테르 대 나폴리 경기고요. 투표 1위가 누구냐? 얘가구나. 인테르 챔스에서 한번 졌네요. 연승 존나게 달리다가 AT한테 졌죠. AT 꼬마한테 인테르.
겁나게 이기다가 나폴리도 얘네도 뭐 박빙이지. 얘네는 솔직히 투표율 1위 하는데 나폴리가 그렇게 인테르한테 그냥 쉽게 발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인테르가 연승을 존나게 달리다가 깨졌거든요. 햄스에서요. AT에 털렸죠. 2대1로. 아, 요것도 참 어렵네. 일단은 얘도 승무 사이드 가야 될 것 같아요. 1위 투표율이고, 네, 얘는 승무 사이드. 예. 마지막 경기 에이티마드 대 바르셀로나. 에이티마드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 승은 없어 보이고요. 니네는 무지. 요거는 그냥 단통 무부입니다. 무. 무승부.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하면은 요게 18경기 16,000원 피. 독식이네요. 독식. 뒤졌다. 이거 나오면 뒤졌다. 무승부가 겁나게 많긴 하네. 어쨌든 간에 무승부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무, 열무다, 열무. 아, 이거 나오면 독식이에요, 독식. 독식입니다. 여기서 본인이, 근데 무배당도 상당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무배당이 굉장히 많아요. 렐체 얘네들도 무배당이고, 토리노도 마찬가지고, 무배당이 상당히 많아요. 3.3배당도 되게 잘 주는 배당이고 하기 때문에 350 배당 여기 3.45 이거는 나는 이거 무 같아. 이건 저는 프로토도 갈 거예요. 프로토토. 이렇게 해서 이제 16회차 분석을 마쳤고요. 여기서 제가 추가로 여기 체크는 안 했지만은 추가로 말씀드린 거 생각하셔서 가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 7위 7%, 7% 이런 거, 그다음 8, 6%대, 8%대, 그리고 투표율 높은 게 81%, 1위 투표율, 2위 투표율. 밀란이 여기에서 사고, 여기 밀란 아니면 여기가 사고예요. 여기 두 개 중에는 100% 하나 사고입니다. 라치오 100% 사고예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라스팔마 얘가 3위. 그랬을 때 인터밀란이 사고가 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투마킹을 보는 거고, 위에는 뭐 굳이 뭐 그렇게 많이 사고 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밑에 쪽이 사고가 많이 날 것 같은 팀들이 좀 있네요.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기서 본인이 생각하시는 픽으로 잘 조합하셔서 또 16회차 승무패 등수 안에 모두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말 즐거운 주말 되시고 프로토도, 승무패도 있지만 프로토 하시는 분들도 프로토 제 영상 보시고 잘 조합하셔서 적중 많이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3무 배팅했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